이번 대선에서 제주 지역에선 이백삼십 개 투표소에서 투표가 이뤄졌습니다. 일부 투표소에서 잡음이 일기도 했지만 대체로 순조롭게 투표 사무가 진행됐는데요. 유권자들은 경제와 사회가 안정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주권자들로서의 소중한 권리를 행사했습니다. 신효은 기자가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제주시내 한 투표소입니다. 가족과 함께 투표장에 나온 유권자들이 눈에 띕니다.
아기들 어, 육아하고 교육시키는데 이제 비용이 많이 드는데 그런 것들 조금 더 걱정 없이 할 수 있게끔 신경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귀포시내 투표소에도 종일 선거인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아이를 키우기에 좀 더 나은 세상이 되길 바라는 마음을 소중한 한 표에 담아봅니다.
저희가 이제 맞벌이다 보니까 아이를 하나 키우기도 조금은 벅찬 느낌이 있어서 그런 거를 정책적으로만 조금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투표했습니다.
생애 첫 투표자도 부모님과 함께 주권자의 권리를 행사했습니다.
제가 직접 후보들 공약이랑 당도 보면서 이제 누굴 뽑을지 결정하는 거니까 좀 설레기도 하고 떨리기도 했는데 그래도 첫 투표라서 좀 많이 설렜어요.
투표를 통해 더 나은 미래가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들이 이어지면서 투표장에는 하루 종일 유권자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유권자들은 선거 이후 사회가 안정되고 어려운 지역 경기가 살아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너무 요즘에 경제도 힘들고 어려운 기업들도 많고 하니까 이제는 좀 더 나은 세상 그리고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제주도 내 이백삼십 개 투표소에서 대체로 순조롭게 투표가 이루어졌지만 일부 투표소에서는 선거 사무와 관련한 잡음이 이어졌습니다. 제주시내 두 개 투표소에서는 지난달 사전 투표했던 선거인 두 명이 다시 투표하려다 적발됐습니다. 선관위는 이들을 수사기관에 고발한 상태입니다.
이중투표, 그러니까 사전투표를 미리 하신 분들이 본투표에 오셔가지고 투표를 하는 거는 공직선거법 이백사십팔 조에 위반이 되기 때문에 어떤 의도나 이런 것들은 조사를 해야 되는 거죠.
미래를 위해 주권자로서의 권리를 행사한 유권자들. 이제 차분히 선거 결과가 발표되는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JIBS 신효은입니다.